<clears throat> 안녕하세요. 안녕하세요. 반갑습니다. 네, 오늘은 남태령 고개 정상에서 이제 내려가면서 시작을 합니다. 네, 역시나 이렇게 막혀 있죠. 음, 참 이렇게 그 꾸준하다고 해야 될까요? <laughs> 아니면 어, 원래 이런 게 정상이죠. 예, 늘 발생한 것들은 발생하는 게 정상이죠. 이게 많이 뚫려 있으면 그게 신기한 거겠죠. 이상하고. 네. 하지만 좀 뚫려 있으면 좋겠습니다. 음, 어제는 마이로봇 솔루션의 김민교 대표님을 만났었습니다. 네, 마이로봇 솔루션은 어, 아직은 이렇게 규모가 크지 않지만 음, 대한민국의 어, 소위 로봇 플랫폼, 그러니까 모든 로봇을 한데 모아서 어, 필요한 고객들한테 제안하는 그런 로봇 그 종합 쇼핑몰, 어, 이런 것을 그렇게 꿈꾸는 어, 그런 그 그러니까 회사, 회사죠. 네, 솔루션 회사죠. 그래서 말씀을 많이 나눴는데요. 그러니까 특히나 이제 서비스로 관련돼서 말씀 많이 나눴는데, 음, 로봇 시연할 때 바라보는 눈이 뭐 저랑 이렇게 크게 다르지 않아서 많이 반갑기도 했고, 또 이제 좀 더 크게 바라보는 그런 시야에 대해서 좀 배우기도 했습니다. 네. 그래서 이제 서비스 로봇 분야에 대해서 이야기 나오다 보니까, 어, 결국 서비스 로봇이 어, 어느 방향으로 흘러갈지, 또 어느 분야가 어, 향후에 조금 더 빠르게, 빠르게 생활 속에서 구현이 될 수 있을지에 대해서 어, 이야기들을 많이 하게 되더라고요. 그래서 어, 향후에 이제 로봇 쪽 관련돼서, 서비스 로봇 쪽 관련돼서 보면은, 그러니까 소위 재활을 비롯한 의료용 쪽, 그러니까 지금은 이제 어, 로봇을 재활 쪽이나 의료 쪽 로봇을 보게 되면은 병원에서 사용하는, 그러니까 굉장히 육중하거나 어, 꽤 헤비한 거죠. 또는 이제 가격이 많이 높거나 이러해서 뭐 집안에서 개인들이 간단하게 손쉽게 사용하기에는 좀 어려운, 음, 그런 것들이 대부분입니다. 음, 그래서 이제 재활을 피, 그러니까 비롯해서 재활이 아니더라도 약간 의료용으로 가정에서 이제 손쉽게 사용할 수 있는 것들에 대해서 수요가 굉장히 많아질 것이다. 그건 이제 실버 산업 쪽도 같이 연관이 되어 있어서, 음, 더 커질 수 있다고 봅니다. 이미 이제 치매 예방 관련돼서는, 어, 지자체 같은 데서 이제 사업으로 해서, 어, 하는 것들이 있는데요. 아직은 그러니까 굉장히 초보 단계죠. 초기 단계. 예. 그래서 이런 쪽이 굉장히 커질 걸로 보이고요. 어, 그 다음이 이제 소위 애완, 애완 로봇이라고 해야 될까요?
약 사백 미터 앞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네. 그러니까 아이오티 기능까지 포함되어 있는,
이어서 오십 킬로미터 신호위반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아, 네, 과속 단속 구간입니다. <laughs> 과속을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여기 항상 막혀 있어갖고 늘 한 일, 이십 킬로미터 정도인 것 같아요. 어, 그래서, 어, 애완 로봇이죠. 그러니까 아이오티 기능이 좀 포함되어 있는, 그러니까 아이오티 기능들이 앞으로 좀 더 많이 포함이 되겠지만, 처음 시작은 그렇게 많이, 어, 많은 것들이 한 번에 들어가서 있을 필요는 없다고 봅니다. 그래서 간단히 이제, 어, 대화를 나눈다거나, 옛날에 심심이라는 어플 기억하시죠? 그러니까 이야기를 하면 좀 엉뚱한 대답이지만 계속 이제 대화가 이어질 수 있는, 그래서 이제, 어, 그렇게, 어, 애완동물처럼 항상 그러니까 끼고, 그러니까 사랑을 주고 하면서 대화도 통하는, 그러면서 뭔가 좀 이렇게 유용한 일도 같이 해주는, 예를 들면 이제 노래 좀 틀어줘 하면 노래를 틀어준다거나 하여튼 그런 것들이죠. 네. 그래서 그런 것들을 하는 시장이, 네, 스팸 전화가 또 왔네요. 공칠공 전화. 어, 오늘은 중간에 끼어든 것들이 많이 있네요. 그래서, 어, 그런 시장이 그러니까 굉장히 이렇게 빠르게 올 거라고 생각됩니다. 그리고 규모도 클 것으로 생각되고요. 그래서 그런 분야에 대해서, 어, 브이디컴퍼니 또한, 어, 좀 더 구체적으로 빠르게 알아봐야겠다, 접근해야겠다라는 생각을 좀 해봤습니다. 어, 이외에도 이제 다른 서비스 부분들에서 뭐 안내 로봇이라든가 이런 것도 굉장히 클 것이고, 또 요리하는 로봇 쪽도 굉장히 클 것으로 봅니다. 그래서 다 우리한테 멀지 않아 올 그런 로봇들인데, 어, 어느 로봇들이 좀 더 빠를 것이며 시장에서 침투를 갖다가, 어, 좀 더 손쉽게 할 것인가, 그러니까 누가 먼저 또 그 시장을 갖다가 선점할 것인가, 이런 것들을 갖다가 좀 더 진지하게 고민해본 시간이었습니다. 네. 그래서 앞으로도 마로솔하고는 특히 이제 그 대표님하고, 음, 그러니까 이런 이야기를 종종 만나서, 어, 같이 나누기로 했고요. 약간 반가운 만남이었습니다. 도움이 되는 감사했습니다. 네, 그럼 다음에, 어, 또 이렇게 뵙고 말씀을 나누기로 하죠. 자, 오늘 하루도, 음, 이렇게, 어, 덥겠지만 그래도 한풀 꺾인 더위 속에서 하루도, 어, 열심히 부지런하게 만족스럽게 보내시길 바랍니다. 감사합니다. 안녕.